안녕하세요. 시흥시 노인종합복지관 물리치료사입니다. 건강밸런스 구 탄에서는 낙상에 대해 알아보고 균형운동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낙상은 자신이 의도하지 않게 넘어지는 것을 말하며 가벼운 타박상에서부터 골절, 두부 손상, 뇌출혈 등으로 이어집니다. 어르신의 경우 낙상에 의한 골절 시 장시간 치료를 요하게 되며 심한 경우에는 생명까지 위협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집이나 거주시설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사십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도로에서 이십칠 퍼센트 등에서 주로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낙상사고 없는 안락한 노후를 위한 안전수칙 알아볼까요? 첫째, 발에 맞는 신발과 미끄럼 방지 양말을 착용합니다. 둘째, 화장실과 주방의 물기를 제거하고 집안을 환하게 합니다. 셋째, 앉고 일어설 때 기립성 저혈압이 생기지 않도록 천천히 움직입니다. 넷째, 필요시 보행기나 지팡이 등을 사용하여 보행합니다. 다섯째, 신체 활동을 늘리고 근력 운동과 균형 운동을 꾸준히 합니다. 여섯째, 복용약 중 현기증을 일으키는 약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낙상 예방 운동을 하시기 전에 주의사항을 꼭 읽어주세요. 준비 운동을 통해 몸을 가볍게 풀고 시작합니다. 목 근육 이완을 위해 옆으로 기울이고 깊게 호흡합니다. 주먹을 쥐고 손목을 밖으로 돌렸다가 안으로 돌려줍니다. 양손을 어깨 위에 올리고 상체를 회전시켜 뒤쪽을 바라봅니다. 양손을 깍지 끼고 뻗어서 몸통을 최대한 돌리고 잠시 멈췄다가 돌아옵니다.
팔꿈치 끝으로 큰 원을 그려줍니다. 발의 뒤꿈치부터 먼저 닿고 발바닥, 발끝. 뒤로 걸을 땐 발끝부터 먼저 닿아서 발바닥, 발꿈치 순으로 천천히 걷도록 합니다. 시선은 정면을 유지하며 한 발씩 옆으로 걸어갔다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시선은 정면을 유지하고 한 발씩 엇갈려서 옆으로 걸어줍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천천히 걸어줍니다. 양손을 허리에 얹고 발 뒤꿈치를 앞발 끝에 닿도록 내딛어줍니다. 괜찮으시면 뒤로 맞닿게 걸어옵니다. 뒤돌아서 제자리로 돌아오셔도 좋습니다. 바닥에 팔자를 그리듯이 걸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허리에 손을 올리고 발끝을 들어 올려 뒤꿈치로 걸어갔다가 뒤로 걸어서 제자리로 옵니다. 뒤꿈치를 들어 올려서 앞으로 걸어갔다가 뒤로 걸어서 제자리로 옵니다. 의자를 가볍게 짚고 양발을 맞닿아 바로 서서 균형을 잡아줍니다. 십 초 정도 유지 후 발의 위치를 바꿔서 균형을 잡아줍니다. 이번에는 손을 허리에 올리고 균형을 잡아 유지합니다.
한 손은 의자를 가볍게 잡고 한쪽 무릎을 천천히 접어줍니다. 반대다리도 천천히 올렸다가 십 초 후에 내려줍니다. 괜찮으시면 허리에 손을 올리고 천천히 중심을 잡아서 다리를 들고 버텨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들고 멈춰서 균형을 잡아줍니다. 다음 시간에도 건강밸런스 함께해요.